가수 임영웅이 아차랭킹 남자 솔로 일 위에 올랐다. 이십칠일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임영웅은 이월 이 주차 아차랭킹에서 음원 점수 육백이십삼 점, 유튜브 점수 이천삼백오십이 점, 소셜 점수 칠백구십오 점 등 총점 삼천팔백칠십 점으로 전체 톱오를 차지했다. 이는 남자 솔로 가수 가운데 일 위 기록이다. 또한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키에서도 사십팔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을 이어나가고 있다. 이외에도 임영웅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브랜드 평판 가수 부문 이 위, 트로트 부문 일 위 기록했다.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팬바보로 알려진 임영웅은 유튜브, 팬카페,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다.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일 개설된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는 일상, 커버곡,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이 업로드되고 있다. 백삼십만 명의 구독자와 함께 누적 조회수는 십이억 육천만 뷰를 훌쩍 넘겼다. 특히 해당 채널에는 천만 뷰가 넘은 영상이 총 스물여섯 개나 된다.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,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바램 in 미스터트롯, 울면서 후회하네, 히어로, 어느 날 문득, 울면서 후회하네, 보라빛 엽서, 미운 사랑, 일편단심 민들레야, 노래는 나의 인생, 보라빛 엽서, 바램 커버 콘텐츠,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in 사랑의 콜센터, 이제 나만 믿어요, in 이천이십 트롯어워즈, 두 주먹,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, 멋이 중원디, 사랑이 이런 건가요? in 미스터트롯 콘서트, 바보 같지만, 소나기, 배신자 in 미스터트롯 콘서트, 사랑은 늘 도망가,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. 그날들, 사랑은 늘 도망가 엠브이, 그리고 미워요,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, 트랄랄라, 연모 등이다. 공식 유튜브 채널 내 독립된 채널인 임영웅 쇼츠 역시 구독자 이십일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. 임영웅 쇼츠에는 임영웅의 촬영 비하인드나 연습 모습, 무대 직후 등 소소한 모습이 일 분 내외의 영상으로 공개되며 보는 이들에게 소소한 재미를 선사하고 있다. 김순신 텐아시아 기자 이메일 주소.